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삿포로 모델 설인아입니다. 기대에 가득 차 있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Come on! 삿포로에서의 만찬을 기대하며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어떤 달콤한 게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짜잔! 지금 삿포로 맥주 박물관에 왔습니다. 제가 알기론 일본 전 지역에 삿포로 맥주 박물관이 하나밖에 없대요. 삿포로는 이 심벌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이거 가지고 싶다! 아, 너무 귀여워. 이건 맥주를 만들었던 어떤 기계인가 봐요. 근데 실제 이만한 크기였대요.
ソル皆さんにお越しいただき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ステップいちです。ここにビールを注ぎます。
오.
はい。ビールと泡がいち対いちになったら進みます。ゆっくりとグラスのきゅう割くらいまでついでストップです。最後のステップさんです。ゆっくりとついでいくと泡が出るんですね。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오, 진짜 신기해. 음. おいしい. 이렇게 스노우헤드를 만들어서 먹으면 뭐가 더 좋고 어떤 역할을 하나요?
スノーヘッドが札幌ビールの深い味ですとか香りを守ってくれる蓋の役割をしているんです。
선생님한테 직접 배울 수 있어서 더 영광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삿포로 대왕 간판! 이런 광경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삿포로까지 왔는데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있죠. 징기스칸. 삿포로랑 징기스칸이랑은 게임 끝난 거야. 들어가 볼까요? Go go! 生ビールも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홋카이도 한정이라고 돼 있는데 자부심이 있는 거죠. 삿포로에 먹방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빨리 양고기 두 점에. 음! おいしい. 말이 안, 정말 말이 안 나와요. 어떡하죠? 일단 좋아요 꼭 누르겠습니다. 헉! 다 어디 갔죠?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이 차로 가볼까요? 고! 삿포로 맥주 광고를 촬영했던 요테이산에 왔습니다. 우! 여름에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짠! 여행하는 곳곳, 가는 곳마다 너무 힐링됐고 가는 곳마다 삿포로 맥주와 함께해서 더 재밌었어요. 삿포로 맥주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습니다.